안녕하세요. 미국 명문대학교 입시 전문 컨설팅 큐링크 제임스 유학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미국에서 이제 boarding school이나 day school 또는 public school 학생들이 많이 이제 참가하고 있는 미국의 이제 AP 커리큘럼, 거기에 비해서 사실 이제 아시아권에 있는 외국인 학교, 국제학교나 또는 이제 국내, 특히 이제 제주 국제학교죠. 제주 국제학교들 여러 학교에서는 조금 더 이제 공신력에 대한 부분을 인정을 받고 있는 IB Diploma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현재 이제 boarding school이나 아시아권에서 이제 국제학교 선택하는 그런 학부모님들 중에서 IBDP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이제 좀 궁금해 하신 분들이 꽤 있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특별하게 이제 영국식 프로그램, IB Diploma 프로그램, 거기에 대한 이제 공신력에 대한 부분, 우수성, 그리고 이제 입시 통계 그런 statistics를 기반으로 해서 어느 정도 이 프로그램이, 이 커리큘럼이 미국 대학교가 이제 우대를 하는 건지, 그를 좀 더 이제 객관적으로 나타낼 수 있는 통계 기반으로 해서 설명해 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부분 같은 경우에는 홍콩 저기 국제학교에서 매우 most demanding한 저기 IGCSE 과목뿐만 아니라 마지막 2학년, 11학년, 12학년 때 보통 이제 IB Diploma가 2 full year인데 그걸 바탕으로 해서 어느 정도 성적으로 미국 명문대를 갔는지. 참고로 이 학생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아이비리그 하나, NYU Stern, 그리고 이제 UC 버클리, 이게 세 학교를 봤어요. 세 학교에 이제 입학한 사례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세 학교 같은 경우에 특히 이제 GPA가 학업에 대한 이제 academic excellence를 매우 중요시한 여기는 부분이기 때문에 본인이 이제 IB Diploma를 준비하고 있는 또는 이제 IB Diploma를 공부를 하고 있으면서 제가 지금 이 성적이 이 정도인데 어느 대학교를 갈 수 있을까요? 거기에 대해서 이제 궁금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 영상을 잘 참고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하나 이제 보여드릴 게 이제 A 레벨과 비슷하게 보통 이제 10학년 때 택하는 이제 IGCSE 과목들 같은 경우에는 A star, 이게 실제로 이제 A 플러스로 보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A 뭐 이런 점수로 나와 있는데 상대적으로 어떤 학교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IB Diploma 본격적으로 마지막 2학년 하기 전에 이런 이제 IGCSE 과목들을 택하는 경우가 있고요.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이제 pre 이제 IB라 해가지고 IB를 준비하는 일반적인 과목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 학생 같은 경우에 이 정도 성적으로 이제 아이비리그를 뚫은 케이스고요. 그 밑에 이제 저기 IB selection을 볼게요. 일반적인 규칙은 IB diploma를 따기 위해서는 총 7개 과목 해야 돼요. 6개의 정규 과목 플러스 이제 TOK. 그래서 TOK를 배제하면 일반적으로 이제 6과목이고 higher level, 그러니까 뭐 AP로 따지면 이제 Advanced 또는 AP, 뭐 Honors 이게 조금 더 이제 심층화된 조금 더 어려운 it's a little bit more demanding course compared to regular course. 그걸 이제 higher level이라 그래요. So the notation for that is HL. 이런 notation 사용하고요. 거기 비해서 이제 일반적인 과목은 standard 해가지고 SA를 사용합니다. 근데 이 학생은 좀 특이했던 부분이 굳이 그럴 필요는 없는데 워낙 이과적으로 학생이 자신감이 넘쳐서 이렇게 이제 high level 과목들을 네 과목을 택했어요. 네. So he was living in Hong Kong, so he has a proficient, fluent in Chinese. So what he did was he took a HL 과목들, 자기가 자신 있는 이제 이과 과목들 이렇게 세 과목 택하고요. Math and Physics, Economics. 그리고 이제 중국어 어느 정도 자신 있기 때문에 이렇게 high level 했는데, 그러면 여기서 질문이 그러면 high level은 많이 하면 할수록 high level을 뭐 다섯 과목 할수록 미국 대학교 입시에 뭐 좀 더 도움이 되나요? 도움은 되지만 투자하는 시간 대비에는 큰 메리트는 없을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제 추천드리는 거는 stick to 3 HL, HL 정도 세 과목 정도 하더라도 충분합니다. 그래서 두 번째 질문은 그러면 여기서 7.0 만점 기준인데 아직도 여기에 대해서는 개념이 안 섭니다. 뭐 어떤 게 A고 뭐 어떤 게 B고 뭐 어떻게 점수가 되는 거예요? 일반적인 규칙은 제 통계를 봤을 때 이제 TOK를 뺀 42점이죠. 7 곱하기 6, 6과목. 42점 만점에 6 3개, 7 3개가 나와야 돼요. 그게 일반적으로 우리 명문대학교 들어갈 수 있는 bare minimum. 그 정도는 기본으로 해야 된다. 그래서 그거를 이제 7 3개, 6 3개를 하면 평균이 6.5가 되고요. 이 숫자를 잘 기억해 주세요. 6.5. 그리고 이제 total 점수 같은 경우에는 39점이 되죠. 네. 그러면 그게 bare minimum이라면 이상적으로는 그럼 몇 점을 받아야만 좀 안정권에 드나요? Ideally speaking, you need to get at least 40 or 41 out of 42. 그러니까 6이 일반적으로 하나나 두 개 정도가 있어야 돼요. 그러면 이제 it is considered really good grade. 그래서 그 정도면 이제 매우 좋은 점수로 인정받는 부분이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기본은 6 3개, 7 3개. 이상적으로는 6이 하나 아니면 두 개 정도. 이렇게 이제 선방해야 되는 부분입니다. 네. 그러면 여기서 이제 7점은 뭘 상징하나? 7점 같은 경우에는 이제 A하고 A 플러스 보시면 돼요. 그 6점 같은 경우에는 뭐 depending on who you ask. 근데 일반적으로는 한 저기 B 플러스에서 A 마이너스 6점. 6점도 이제 훌륭한 점수입니다. 그럼 곧바로 중요한 이제 그 데이터 포인트로 갈게요. 지금 보고 계시는 거에 이제 우리나라 대한민국의 대표적인 IB 학교, 네, 어느 학교라고 제가 말씀을 안 드리고 대표적인 IB 학교에 대한 입학 결과예요. 네. 그래서 이 정도 average IB diploma 점수로 네, 이런 저기 그 대학교를 갔다는 그런 통계이고, 보시면 알겠지만 일반적으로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6 3개, 7 3개가 이제 6.5인데 그 6.5 컷오프를 훨씬 더 넘깁니다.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명문대학교, 뭐 브라운 대학교, 뭐 노스웨스턴, 그쵸? 이런 학교, 코넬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6.75, 뭐 6.66, 6.83, 거의 뭐 6 하나, 뭐 7 5개 이 정도 선방 이제 성적이고 그 정도로 해야 되는 부분인데 AP랑 다르게 좀 놀라운 부분은 minimum하고 maximum에 대한 그런 갭, 네, 그 차이가 그 스펙트럼이 상당히 넓어요. 만약에 이제 제 경험상 AP 같은 경우에는 명문대학교 입학하는 케이스가 뭐 3.7에서 3.9다 이 폭이라면 IB 같은 경우에는 거의 뭐 3.3에서 3.4에서 3.9, 그걸 이제 그 IB 점수로 따지면 이렇게 이제 점수가 환산돼요. 네. 그래서 꽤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아직 감은 안 오시겠지만 6.35, 6.92 이 같은 경우에 굉장히 폭이 넓은 스펙트럼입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이제 여러 가지 이제 포인트가 해석 부분이 나올 수가 있는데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되냐. 그만큼 미국 대학교에서는 IB diploma를 했다는 그 자체에 대해서 공신력에 대한 그 크레딧 인정을 많이 해줘요. 네. 아무래도 이제 AP에 비해서 IB 같은 경우에는 중앙기구에서 굉장히 타이트한 관리를 해야 되기 때문에 하고 있기 때문에 보통 이제 11월 달 졸업생의 11월 달에 나오는 predict 점수하고 그 이제 졸업하기 전에 이제 5월 달에 보는 이제 IB final exam 그 점수하고 어느 정도 갭이 차이가 안 나게 그 컨트롤을 잘 합니다. 그래서 공신력의 차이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과목 자체들이 워낙 demanding하고 실질적으로는 이제 AP 공부하는 학생들의 workload하고 IB diploma 영국식으로 하고 있는 이제 그 공부 방법하고는 아마 workload 차이에서는 거의 한 3배 정도는 차이가 나는 것 같아요. 네. 심지어 이제 수학에서도 이제 IA나 물리 뭐 이런 과목에서 IA 글 쓰는 그런 작업들, 네, 그런 그 homework하고 assignment가 너무 많이 있기 때문에 학생들이 스트레스 받은 만큼 굉장히 이제 우수한 학문적인 그 standard를 요구하는 게 이제 IB diploma의 첫 번째 이제 principle이고요. 네. 그래서 코넬 대학 같은 경우에도 뭐 6.62에서 6.91, 아무래도 이제 아이비리그이기 때문에 6.63, 뭐 6.66 같은 경우에는 6.63 같은 경우는 대략 한 6이 2개, 7이 아마 4개일 거예요. 평균 점수가. 그런 케이스인데 작년에는 조금 이제 anomaly, 좀 비정상적으로 6.25, 6.25 되는 이제 필리핀 외국인 학교 학생이 저기 코넬대학교 공대로 이제 입학한 케이스가 있었어요. 그래서 그거는 흔치는 않았지만 워낙 그 학생이 탄탄하게 공부를 잘했던 케이스고요. 그래서 보시면 알겠지만 여러 부분 나와 있고 대부분 이제 통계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보시면 되는데 하나 제가 이제 짚고 넘어가는 부분이 조지아텍이에요. 조지아텍은 막 진짜 요즘 많이 뜨고 있는 학교죠. 뭐 예전부터 이제 훌륭한 학교였고 최근 뭐 3, 4년 동안 이제 그 입학 난이도가 매우 어려워진 학교인데 물론 이 학교가 이제 top 아이비리그 수준은 아닙니다. 근데 지금 보시니까 어떤 게 보이시나요? 평균이 6.82예요. 저번 영상에 제가 저기 조지아텍 early action 평균 GPA 보여드렸죠? 네, early action 들어간 학생들을 1530에서 3.9, 3.95. 네. IB diploma도 역시 6.82예요. 즉 좋은 GPA 아니면 조지아텍은 못 들어갑니다. 네. 그래서 저는 이 통계가 굉장히 놀랐었어요. 네. 제가 체감상 어느 정도 느끼고 있었지만 막상 이 통계를 보니까 조지아텍이 장난이 아니구나. 6.5, 6.0 정도면 충분히 그래도 되지 않을까 했는데 평균 점수를 보면 이렇게 크게 차이가 나는 부분. 네. 또 하나 이제 보여드릴 게 아까 제가 얘기했던 스펙트럼처럼 NYU 같은 경우가 스펙트럼이 굉장히 넓어요. 네. 지금은 좀 이제 오래된 자료이지만 한 5년 전, 6년 전 그때 이제 IB diploma 그 기간에서 그때 publish했던 통계 자료가 있었는데 하나 놀랐던 게 종합 합격률, Total Overall Admission Rate for NYU 그때 같은 경우에는 27%였었어요. About 25, 27%. 네. 꽤 이제 과거 일이죠. 근데 그때 놀랐던 통계가 거기에 비해서 그러면 IB diploma를 이수하고 있는 학생, 현재 IB diploma 그 과정에 higher level하고 standard level 택하고 있는 학생들이 그러면 이제 NYU 지원을 한다면 평균 합격률이 몇 퍼센트일까 했을 때 그때 매우 놀랐던 통계가 53%였었어요. 네. 즉 IB diploma 하면 탈락하는 학생들보다는 합격하는 학생들이 더 높은 그런 가능성이 더 높았던 부분이고 실제로 제가 이제 컨설팅했던 학생들 중에서 IB diploma를 하고 있는 학생들 중에서 early에 NYU를 지원했던 학생 중에서는 지금까지 떨어진 학생들이 없었습니다. 네. 그만큼 NYU 같은 경우에는 이제 IB diploma를 굉장히 우대해주는 학교 중에 하나이고요. 그리고 이 같은 경우 이제 보시면 알겠지만 스펙트럼이 굉장히 넓어요. So in terms of students who got into NYU with their IB diploma grade, the scores range from 5.19 to all the way up to 7. 거의 이제 7점 정도까지. 네. 이거는 아마 좀 이제 진짜 뭐 특이한 케이스지만 일반적으로 한 6점, 네. all 6 학생들도 이제 NYU 이제 early 합격한 케이스가 있는 것처럼 만약에 본인이 이제 IB diploma를 공부를 하고 있으면서 평균 점수가 6.5가 안 된다, 6.2, 6.0. 그러면 NYU를 일반적으로 이제 심각하게 고려해 주셨으면 합니다. 네.
그 노스웨스턴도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죠. 6.65. 네. 노스웨스턴 만만한 학교 아니에요, 부모님. 가끔씩 상담을 하면서 뭐 아이비 리그는 힘들고 뭐 노스웨스턴 넉넉히 들어가겠죠? 이렇게 저한테 이제 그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노스웨스턴 정말 힘들어요. 코넬만큼 어려우면 어렵지 쉽지는 않습니다. 네. 이제 그 다음 걸 볼게요. 그 다음 페이지 같은 경우 이제 UC 포함해서 스탠포드. 스탠포드는 거의 all 7이에요. 6.95. 그리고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조금 이제 저평가된 학교 스와스모어. 일반적으로 이제 윌리엄스 에머스트가 이제 부동의 top 1, 2, LAC 학교 중에 top 1, 2라면 3등이 이제 포모나 또는 스와스모어 이렇게 이제 구분이 되는 케이스고요. 버클리하고 UCLA 같은 경우도 이제 6.5가 넘는데 올해 특히 이제 UC 버클리 같은 경우는 스펙트럼도 넓어요. NY처럼. 그래서 제 학생 중에서도 6.2, 6.3 학생들도 UC 버클리 붙은 사례가 있는 만큼 평균 점수가 이제 6.5, 6세계, 7세계가 아니라고 해서 좌절할 필요는 없습니다. 네. 그래서 여러 가지 통계가 있고 오른쪽을 볼게요. 오른쪽 같은 경우 이제 하나 이제 짚고 넘어갈 부분이 미시간 앤아버예요. 역시 보시면 알겠지만 어떤가요? 스펙트럼이 매우 넓어요. 네. 5.71에서 6.97. 네. USC 같은 경우에도 6.19에서 6.94. 그래서 AP 과목과 틀리게 조금 AP 과목과 틀리게 IB diploma 과목 같은 경우에는 학생들이 택하고 있는 과목들이 워낙 어려운 수준이기 때문에 일반 그 평균 점수에 대한 그런 그 range에서 조금 벗어나더라도 다른 compensating factors, 그 보완할 수 있는 다른 요소들, 뭐 학업적인 부분, 커뮤니티 활동, 뭐 SAT 이런 것들이 뛰어나다면 그걸 이제 대체해 가지고 어느 정도 혜택을 받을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